My life for Aiur.
안녕하세요 아이어 전사 여러분, 감염된제라툴입니다. 경기를 바로 보고 싶으시면 영상 하단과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1011 신한은행 프로리그 6라운드 공군 대 KT의 대결. 1위 탈환을 위해 SKT 뒤를 바짝 쫓고 있는 KT 롤스터. 고춧가루를 뿌리면서 유종의 미를 거두려는 공군 에이스. 사실 이기나 지나 그렇게 의미가 없는 필승부대 대원들에게 2세트 스타일랑 이모씨가 상대 에이스 흑운장을 꺾어줬으나 왼손갓 고감민씨가 개그의 달인 김태훈에게 덜미를 잡히고 저그 1옵션 임정현도 임의 의지를 이어받은 임진묵에게 털리며 득실맞은 2점이나 강탈당한 KT 롤스터. 여기서 공군은 군기가 바짝 든 신명 고인규가 등장하고 KT는 그래도 반타작은 해주는 김성대를 출격시키는데 승리는커녕 패배 걱정을 해야 할 KT와 김성대는 공군의 고춧가루 폭격을 막아낼 수 있을지. 맵 신 피의능선, 2인용 정글 타일의 맵, 블루스톤과 단장의 능선의 특성을 반씩 섞은 느낌의 맵, 좌우대칭인 능선을 통해 멀티 수비와 공격을 원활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경기 중반부까지 능선을 통하거나 여러 갈래길로 난전이 발발하며 게임 후반부로 가면 능선 하나를 통째로 먹고 반반 싸움이 진행될 확률이 높다. 오리지널 버전과 신버전의 차이점은 센터 능선 지형을 넓혀 공격하는 쪽 불리함을 조금 해소했고 앞마당 미네랄 배치를 입구 쪽으로 당겨서 저그의 뮤짤을 너프했다. 앞마당도 넓고 본진도 넓고 저그전 수비가 힘든 토스. 너프해도 마당 뒤 뮤짤과 갈래길의 러시거리가 멀어 빡치는 테란. 그나마 토스가 할만해 많이 나왔지만 저그가 유리했고 테란은 이모씨 빼면 별로 힘을 쓰지 못했다. 이제 프리뷰는 끝났습니다. 아이어 전사 여러분, 경기 감상하시죠.
자, 김성대 선수가 한시 지역에서 경기를 시작했고요. 아, 참 이등병의 머리 스타일은 원빈이나 현빈 정도, 빈자 돌림이나 좀 어울릴 줄 알았더니 고인규 선수 제법.
그런 부분을 생각하는, 예.
예, 저희 동네가 아닌데요. <laughs> 옆에 스타가 얼굴 한번 보십시다, 진짜.
네.
궁금합니다.
야,
예, barracks.
예.
센터 팩토리네요.
예, vulture로 이득을 많이 보겠다 이런 생각으로 보입니다.
네. 이건 예전에도 정말 많은 선수들이 잠깐 유행했었던 빌드인데 기분이 좋을 확률이 높아 보입니다.
이야.
예, 피의 능선 시리즈에서 테란 대 저그 자체가 거의 안 나왔어요. 제일 적게 나왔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예.
11경기밖에 안 나왔거든요.
자신이 정말 자신의 장기여서 또 운영을 선택하게 된다면 좀 더 자신감 있게 경기를 펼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런 과감한 판단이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이네요.
예. 더군다나 고인?
Overlord를 본다고 하더라도요.
예.
일단은 command를 지을 생각을 안 하네. 그러면 팩토리류의 빌드인가?
의시.
라고 생각을 했다가는요.
예.
그냥 오는 vulture의 경기 바로 끝날 수 있습니다.
오늘 공군 이상해! 라는 생각을 드론도 좀 했던 것 같아요.
야,
근데.
네, 그렇죠.
정말
뭐, 김성대 선수 입장에서도 들었을 것 같거든요.
벌써. 벌쳐 나왔어요.
야, 센스 있는
Barracks 놀고요. Barracks 놀고 앞마당에 command도 없어요.
네.
자, two zergling! 4 zergling!
아, 갇히면 갇히면.
둘렀어요!
이거 진짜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나온 거거든요. 고인규 선수 입장에서는.
예, 첫 vulture가 진짜 세상에서 제일 중요하거든요.
아, 난리 났습니다.
이런,
vulture 못 들어갑니다. 첫 vulture는 어떻게든 들어가겠다는 생각이었었는데 그 의도 자체가 막히면서 당황했었던 김성대 선수가 오히려 순식간에 경기가 유리하게 펼쳐질 수밖에 없는 상황.
아, 이거. 아, 예, 틀리는데요.
이거는
아, 큰일 났는데요, 고인규 선수.
예.
두 번째 카드가 굉장히 늦을 수밖에 없는 빌드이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 발전하긴.
히드라리스텐.
고인규 선수는 첫 vulture <laughs> 컨트롤에 진짜 목숨을 걸었어야 했는데, 예, 진짜 허무하게 잡혀버리면서 완전히 지금 주도권을 내줘버렸어요.
그렇죠.
아유, 히드라.
네, 연습 경기 때는 100번 하면 100번 다 들어가던 vulture가 시합 경기 때 이렇게 딱 4저글링에 막혔으니 얼마나 고인규 상황이 불리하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될 고인규 선수가 되겠습니다.
네.
어떻게든 내려야죠. 팩토리는 그래도 내리면서 vulture를 계속 생산해줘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예.
vulture는 줄어들고 있습니다.
아, 너무나 command 타이밍이 많이 늦고요. 이렇게 되면 김성대 선수 입장에서는 hydralisk,
Vulture 생산.
<laughs>
Vulture 생산.
야,
예.
Overlord.
예.
만약에 vulture가 바깥쪽으로 나온다면?
살짝! 예.
그러면 hydralisk,
이게 들죠? 들어요. 들어서, 아니, 일단 들어서 나는
들면
그냥 여기서 소모전 하겠다는 생각인가요?
예.
아, 두 번째 vulture는!
아, 한 마리 더 나오면은
예, 예, 그렇죠. 히드라, 근데 히드라 두 마리가 있었는데,
야,
걔 죽으면 또 overlord.
예, 히드라 두 마리가 있었으니까, 예, 와서, 예, 이런 식으로 하면, 그냥
아, 아깝네요.
또 예.
띄우면, 예.
뛰었어요. 내려야죠. 내려.
내리면,
아유야, 세 마리, 네 마리.
아, 네, 본진에서 hydralisk 생산이 안 된다면,
아, 안
예.
아, 그래도 컨트롤 잘해줄 수, 또,
되네요. 저 저글링들이 왜 이렇게 빨라?
아, 근데 발업 저글링이라서, 예, 이건, 그러니까 뭐, 좀 이득 보기는 어려운 상태고요.
네.
지금 테크도 올라갔고, 그러니까 테란은 지금 따라가야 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좀 여러모로 부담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아, 그렇긴 하네요. 네. SCV가 저렇게 쫙 서 있는 것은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는 상황이네요.
예.
아유, 그 와중에 또 붙였어요, 1화로.
네.
자,
김성대 선수가 지금 예.
야, 그래도 이득 보는데요.
좋아요.
김성대 선수가 굉장히 가난한 상황이기는 해요. 그래서 뭐 좀 더 이득 보고 버티고 앞마당 돌아가고 그러면은 물론 뭐 반전 일어날 상황, 심리적인 여유 이런 것들은 김성대 선수가 조금 예,
아, 이거는
네,
이건 다 봤는데, 그러니까 병력 구성만 봐도 지금 뭐 할지 뻔한데 저글링, 그렇죠.
네.
예, 아까 말씀드렸죠. 예, 생각보다 드론이 많지 않아서
네. 오히려 이거는 mutalisk만 맞게 되면요, 고인규 선수가 사정거리 업그레이드 되는 동시에 오히려 주도권을 다시 한번 가져올 수 있는 상황이 될 것 같습니다.
오호?
숫자가 좀 신에 가까운 그런 식의 플레이를 해줘야 될 것 같은 상황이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생각보다 좀 이것저것 그러니까 좀 상대방의 전략에 대한 과도한 대처라고 해야 될까요? 그러면 그런 모습을 좀
네.
말려 들어갔죠.
예.
이렇게.
지금부터 김성대 선수가 어떤 판단을 하느냐가 가장 중요하거든요. 김성대 선수의 larva가 드론으로 돌아가면서 운영을 준비하는지 아니면 mutalisk를 계속 생산하는지가 중요한데, 아, 일단 어떤 선택을 하든 간에 굉장히 가난한 상황이긴 하네요.
마린 올라가고는 안 해요.
아, 지금 sunken까지 건설한다는 것은 굉장히 아쉽겠는데요.
예, sunken 공사.
아, 이거는 너무 가난해서 이거 예.
Sunken 두 개나 지었, sunken 둘이나 지었죠, 지금?
오. 네, 양 선수 모두 다 가난한데 일꾼 잡기 싸움이네요. 일단은 mutalisk가 일꾼을 잡아주는 판단은 굉장히 좋고요. 지금 고인규 선수의 판단이 약간 갈리는데요. 안 좋은 방향입니다.
올라갑니다.
고인규 선수의 판단이.
sunken이 공사되고 있죠?
네. 자, 사정거리 업그레이드가 돼 있는 상황인 것 같은데, 일단 한타 올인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sunken colony 4개까지 건설을 했단 말이에요.
예. 내시면은,
아, 안 돼요, 안 돼요. 돌아와야 됩니다.
예, 3메딕, 4메딕만 됐어도 예, 그 삼성큰 타이밍에 한번 가볼 만도 한데, 아, 이거 갈렸어요.
안 된다. 아, 네.
판단이 갈리면서, 예,
barracks가 점령당했습니다!
네,
barracks 터지고 후속 병력 나오는 거 계속 잡히고 이러면은 본진 자원도 지금 제대로 안 들어가고 있는 상황에서, 예, 빨리 좀, 예,
아니, 지금도 빠르게 돌아다니거든요, 사실.
빨리.
그렇죠.
더 집중력 있는 컨트롤을 김성대 선수도 해줘야 됩니다.
아, 이것도 hold shot 위험합니다. 아, 메딕이 없기 때문에 머리만 덤볐다가는 굉장히 큰 피해를 받을 수 있고요.
SCV 끊어주고요.
예. 자, 좀 이렇게 두 선수가 모두 다 지금 굉장히 혼란에 빠져 있는 상태 같은데요?
그렇죠. 혼전이 혼전.
예.
지금 완전 김성대도 미네랄 캐논 들어 완전 진짜 몇 마리
Barracks 다 터졌어요.
네, 없어요.
없거든요.
막기만 하면 되거든요.
저그 잘 알잖아요, 이 정도면은요.
그렇죠. 굉장히 가난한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은 1번밖에 볼 게 없습니다.
SCV가 많습니다. 꽤.
mutalisk만 보면서 계속해서 컨트롤 해줄 수밖에 없는 상황.
1번, 1번, 예.
근데 컨트롤 너무 좋네요, 김성대
어뢰도 아니고 이게.
예.
선수.
예. Barracks! 공이라 됐대요.
아, 3쿠션에 마린 닿으면 안 되고요. 자리가 딱 홀드 샷 하기 좋은 위치거든요, 지금. 네. 마린을 뒤로 빼주면서 시간을 벌어줘야 되는데,
아, 움찔.
고인규 선수 희소식.
예.
네.
움찔할 수밖에 없는 상태고요, 지금.
Barracks 막 불 나고 막 팩토리 불 나고 난리가 지금
야, 이거 결국 뭐, 진짜.
야,
난리가 났습니다.
마치 컨트롤 맵을 보는 듯한, 여기서 이 컨트롤에서 모든 것이 갈리기 때문에 양 선수 모두 다 모든 힘을 기울이고 있고요.
드론 숫자 한번. 야, 이 드론이 두 마리에
아, 드론이 없습니다. one가스 only mutalisk예요.
지금 맞고 이제 barrack 다 완성되고 병력만 다시 나와도 테크를 안 올려도 테란이 지금 질 수가 없는, 예.
아,
그러니까 마린 메딕만 계속 찍어도 저그는 그것에 허덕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까지 거의 본진 안에서 지어지던 터렛이나 이런 것들을 확실하게 좀 더 보고, 그리고 SCV를 깔끔하게 완전히 전멸시키고 짓던 건물 다시 부숴주고 병력 생산되는 것도 계속 끊어주고 이런 식으로 했었어야 됐는데,
야, 네, 그렇죠. 야,
저글링이 들어와서 터렛이라도 일단 두들기는 모습인데요.
자, 이 터렛을 그냥 견제하는 정도로 그치면 안 되고요. 아예 경기를 끝내야 되거든요, 여기서.
아, repair 붙어요!
리페어 붙었어요.
Repair!
스캔 올라가요. 이거 어떡하냐.
마린 메딕만 가도. <laughs> 네, 병력 끌어먹기도 못한다는 얘기예요, 공방일업이라는 거.
네 개면은.
아, 그 터렛 위치가 너무 좋습니다. 고인규 선수. 가스 밑쪽에 딱 있는 터렛들이요. 견제를 못하게끔 하는 위치예요.
야, 이거 KT 벤치 분위기 좋지 않겠는데요.
야, 진짜 고인규 선수의 움직임 특히
아, 이게 드론을 또 쐈어, 드론을!
근데 안 쓰면 밀려서 그냥 끝납니다.
네.
그러니까 쓸 수밖에 없었고요, 지금.
전면 성큰!
아, 야,
공방일업!
야, 고인규도 군인 되고 쳤을
공방일업이에요!
야, 입대한 고인규 선수의 마린
기록합니까, 이거?
안 죽죠!
메딕이기 때문에
아, 메딕 다 죽었고!
메딕이 많으니까 안 죽어요!
이거 못 이길 것 같은데요!
야, 좀 더 신속해졌는데요. 야, 고인규
<laughs>
못 이길 것 같아요, 이 김성대 선수!
선수의 움직임이 예전에 비해서 좀 더 신속해졌습니다.
아유, 끝났네요.
GG.
제재!
아, 제제!
제재 역시 포기하지 않...
는 예, 첫 vulture가 와,
경례! 오! 눈이 빡 들어있어요, 그냥! 오!
첫 vulture.